안녕하세요. 자산관리이대표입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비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비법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얻어가실 거고, 어떤 분들은 이게 무슨 비법이야 하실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제가 화면을 보면서 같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이 비법의 이름은 심리입니다. 실망하셨나요? 자, 우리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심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주식시장은 어떻게 보면 돈이 왔다 갔다 하는 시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돈 앞에서 장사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내 돈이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가 되고 하는 그러한 감정들을 온전하게 떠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심리를 잘 다스린다라고 하면 충분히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안정적으로 자산 증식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카오라고 하는 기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라고 하는 기업은 누구나 잘 아는 유명한 플랫폼 만드는 회사죠. 우리 전 국민이 쓰고 있는 메신저 회사이기도 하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회사를 어떤 분들은 좋은 수익을 보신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손실폭이 크신 분들이 있어요. 제가 본 분 중에 손실률이 거의 80% 정도 되신 분도 있더라고요. 아마 요 정말 이 꼭지라고 하는 곳에서 사신 것 같아요. 이 꼭지에 샀으니까 아마 80% 정도 마이너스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왜 심리라는 게 중요하냐면, 사람들은 보통 주변 분들의 상황을 판단해서 의사결정을 내리려고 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예를 들면 주변에 누군가가 삼성전자를 투자하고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혹은 카카오를 투자하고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근데 주변 친구가 야, 나 요번에 카카오 샀는데 플러스 10% 됐어. 1,000만 원 투자했으니까 100만 원 번 거야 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어떤 자리 갔더니 또 어떠한 친구가 카카오를 통해서 또 한 20% 정도 수익을 본 거예요. 뭐 1,000만 원 똑같이 투자했는데 한 200만 원 정도 투자를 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나도 이 카카오라는 기업을 투자해야 될 것 같은 무언의 마음들이 들게 마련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군중심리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군중심리를 없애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남의 얘기를 듣지 않고 역발상으로 생각하는 투자가 매우 중요한데요. 제가 여기에 좀 추천해 드릴 만한 책도 하나 띄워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심리가 매우 중요하다 보니까 저는 이 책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심리학이 제갈량에게 말하다라는 책인데, 우리 흔히 아는 그 제갈공명이라고 하는 제갈량이 심리에 대한 부분들을 다루는 거를 이야기하는데요. 심리책을 많이 보시면 투자하시는데 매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카카오를 투자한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투자하면 좋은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친구가 산 투자 영역이 요 정도 영역대에서 사셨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근데 내가 만약에 한 친구는 플러스 10%라고 했고 한 친구는 플러스 20%라고 했었죠. 예를 들어서 이 친구는 여기서 10% 정도, 20% 정도, 한 10% 산 친구들은 한 요쯤 되겠네요. 그러면 내가 이 친구들이 20%, 10% 살 때 새로 내가 진입을 하게 되면 나는 꼭지점에 살 수 있는, 흔히 얘기해서 상투를 잡는다고 이야기하죠. 가장 높은 가격대에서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투자를 할 때 조금만 머리를 써서 투자를 하게 되면 손실 보는 걸 훨씬 줄일 그 방법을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만약에 아까 보여드린 대로 친구가 산 투자 영역이 여기고 여기야. 두 명의 친구가 A라고 하는 친구와 B라는 친구가 샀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내가 만약에 투자를 들어가는데 나는 이때 사는 거야. 사는 건 상관없어. 다만 계획적으로 사는 겁니다. 어떻게 계획적으로 사냐면, 내가 만약에 목돈이 1,000만 원이 있어. 그러면 이 1,000만 원을 한 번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분할해서 계획적으로 매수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아까 친구가 A가 있고 B가 있고 이 친구는 10%, 20% 수익권이라고 했죠? 이 친구들보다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내가 만약에 샀어. 근데 이 친구들은 보통 이렇게 높은 가격들이 와 매도를 못할 가능성이 커요. 왜냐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내가 투자할 때 전략, 매도 전략을 세워놓지 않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때 가격에 샀어. 이거를 나눠서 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매달 말일날 나는 카카오의 주식을 100만 원씩 사줄 거야. 그거를 계획적으로 12달에 나눠서 사줄 거야 라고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때 한 달 사줬어요. 뭐 이렇게 나눠볼게요. 그러면 두 번째 달에 이렇게 사줄 수가 있겠죠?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세 번째 달, 네 번째 달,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달, 일곱 번째 달, 여덟 번째 달, 아홉 번째 달, 뭐 열 번째 달, 뭐 이런 식으로 사줄 수가 있겠죠? 뭐 이게 뭐 표현이 좀 어려운데 이렇게 사주는 거예요. 첫 달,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 네 번째 달, 다섯 번째 달, 여섯 번째 달, 일곱 번째 달, 여덟 번째 달, 아홉 번째 달, 열 번째 달, 11번째 달, 12번째 달. 아까 1,000만 원을 매달 나누니까 한 10번째 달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내가 매입한 가격이라고 하는 게 참 재밌는데, 이 가격이 이 처음 산 가격으로 수렴하는 게 아니라 평균 단가 자체가 떨어지게 됩니다. 10번에 나눠 샀으니까 5번 정도에 나눠 산 정도가 평균적인 가격대가 될 수 있겠죠? 한 이 정도가 내 평균 단가가 될 거예요. 그럼 만약에 카카오라고 하는 기업이 향후에 이런 식으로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되면 아까 10%, 20% 받던 친구들의 영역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다시 한번 제가 그려봐 드릴게요. 아까 10% 받던 친구, 20% 받던 친구, 10% 받던 친구가 다 각자 여기였어. 그러면 이 친구들이 이게 하락장이 왔으니까 매도를 못하고 넘어갔을 때 나는 이 친구들의 평균 단가가 왔을 때 나는 여기서 대략적으로 40%에 가까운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분할매수의 가장 강력한 효과입니다.
투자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분할 매수, 물론 분할 매수할 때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좋은 기업들에 투자하는 게 매우 중요하겠죠. 그런 기업들을 서칭하는 거는 당연히 공부를 좀 하셔야 되는 거고, 어떻게 공부하는지에 대한 부분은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종목을 선택했을 때 제가 예를 든 거는 지금 10달을 비유했지만 매달 말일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매주 금요일날 내가 카카오라고 하는 기업 혹은 뭐 에코프로라고 하는 기업을 뭐 매주 한 주씩 사줄 거야. 총 20주 동안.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20번에 나눠서 살 수 있겠죠. 그러면 20주라고 하면 한 5개월 정도에 나눠서 살 수 있겠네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손실 볼 가능성을 매우 낮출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 가지 기업들의 거의 통용이 됩니다. 뭐 SK이노베이션이라고 하는 기업 볼게요. 예를 들어서 아까 보여드린 대로 내가 한 번에 이때 가격대에 매수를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좋은 수익이 날 수 없었겠지만, 매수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 이런 분할해서 매수하게 되면 지금 이 순간에도 수익을 충분히 실현할 수 있어요. 물론 뭐 10%대의 수익권이긴 하지만 손실을 보는 게 아니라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 원칙을 잘 이해해 주시고, 이때 한 번에 다 사면 물론 어떤 분들 그럴 수 있어요. 야, 그거 하락장이니까 그런 거 아니야? 물론 그렇습니다. 근데 상승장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상승장이 왔을 때는 이때 한 번에 산 사람보다는 수익이 적을 수 있어요. 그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전략이 아니라 손실을 최소화하는 전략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투자자분들도 손쉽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시고 투자하시게 되면 상당히 안정적으로 투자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군중심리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조금 역발상으로 투자를 하시게 되면 투자에 대한 분을 보다 안정적으로 투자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성공적인 투자하시기 바라겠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